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이번 영상을 제작하고자 하는 취지는 어, 저도 지금 상황이 어, 좀 바쁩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거죠. 그럼에도 어, 뭐 이번 영상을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마음의 동요가 일어난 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잠깐 얘기하고자 합니다. 음, 저는 동양 철학을 공부했어요. 어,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 한문학을 전공했습니다. 음, 여러분 공자 맹자 아시죠? 음, 그런 책을 보는 곳이 한문학입니다. 음, 중국의 문학이죠. 음, 한자로 된 책을 읽는, 음, 거기에는 어, 사상가, 철학가들이 어, 수록해 놓은 글들이 많아요. 어, 대부분이죠. 어, 그런 책들을 읽으면서 이 세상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정치에도 대입해보고 인간의 삶 속에 접목시켜보고 음, 사람 사는 이야기를 담은 거죠. 하지만 좀 더 인간답게 살아가는, 함께 살아가는 대동사회, 함께 살아가는 세상, 그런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동양 철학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왜 했냐면, 아, 최근에 <laughs> 뉴스를 보니까 아, 지금 인문학의 바람이 분 지 십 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사건 사고들이 너무 빈번하게 일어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 폐륜적인 일도 있고요. 어, 성범죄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어, 또 우리 동네에서 어, 뭐 남의 동네가 아닌 거죠. 우리 동네에서 일어나고 우리 동, 동네에 성범죄자가 살고 있고 그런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최근에 <laughs> 뉴스가 정말 파격적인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횟수도 빈번하고요. 어, 그리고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어떤 동양 철학을 왜 해야 될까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왜 고민해야 할까요? 어, 왜 내 부모와 내 자식과 음, 그리고 절약과 만족과 검소와 뭐 그런 것들, 인간의 삶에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가 왜 소중할까요? 어른을 공경하고 아랫사람을 보호하는 순서가 왜 중요할까요? 옳음을 추켜 세우고 그름을 비판하는 시비심이 왜 필요할까요? 그러한 내용들은 이 동양 철학 사상에 담겨져 있습니다. 물론 서양 철학에도 있어요. 하지만 우선 동양 철학부터 먼저 발전했기 때문에 그것부터 먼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그동안 인문학이라고 했지만 어, 모든 사람이, 일반인들이 보편적으로 모두가 다 들을 수 있는 어, 그런 학문이라고는 전 생각하지 않아요. 듣는 사람만 듣더라고요. 쉬워야 한다. 좀 더 대중적이어야 한다. 어려워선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영상을 마련하게 된 겁니다. 저는 어, 석사 과정을 마쳤고요. 어, 한국고전번역원에서 번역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런 많은 동양 철학의 공, 과목들을 이수했어요. 그러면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주옥 같은 내용들을 어, 습득하면서 음, 어, 저 나름의 시대를 살아오면서 필요한 학문들을 그때그때 예, 취했죠.
음, 물론 저는 식품 영양도 공부했고요. 심리학 공부도 했습니다. 실리 상담도 했고요. 어, 많은 사례도 접했고, 그리고 경영학도 공부했습니다. 자, 여러분과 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아픔에 대해서도 토론할 거고요. 그리고 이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어, 내용도 설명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 역사적인 케이스도 갖다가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는 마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왜 우리가 검소해야 하는가? 어, 그런 거가 하나의 화두가 될 수 있죠. 토론의 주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인간 삶 속에서 필요한 어떤 것들, 사실 필요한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어, 그러한 필요한 가치 덕목들에 대해서 주제를 하나 던져놓고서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저는 동양 철학에서 성선설과 성악설에 대해서 먼저 접근을 시도할까 합니다. 음. 자, 우선 이 책을 근간으로 해서 한번 밑밥이라고 하죠. 이 책을 뒤적거리면서 여러분과 토론을 한번 해볼까 해요. 궁금증이 있으시면, 어, 그리고 뭔가 말씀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음, 적절한 어떤 정답은 아니더라도 어, 무엇을 질문하시는지에 대해서 어, 나름의 적절한 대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전 좀 실망을 했어요.
아, 공부는 하는 사람만 하는구나. 인문학이 음, 다시 자리를 잡은 지 십 년이 넘었다 하지만 어, 심리학이 그렇게 유행을 해서 많은 어, 심리학자와 상담가들을 배출했다 하지만 실상 달라진 지금의 현실이 과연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현실인가? 그럼 더 좋아져야 되지 않나. 하지만 어, 그렇지 않은 면들이 너무 많은 거죠. 제가 그 뉴스로만 봐서 그런 걸까요? 그런데 인터넷 시대에서 접하는 우리들의 세계는 갈수록 조금 뭔가 좋지 않은 일들이 더 많아요. 결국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인가?